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다입니다. 저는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뜨개 캠프를 다녀왔습니다. 뜨개 캠프라는 이름만으로도 너무 설레지 않나요? 어, 뜨개 캠프 정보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자면 금요일과 토요일 이렇게 일 박 이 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었어요. 바늘 이야기 측에서 주최를 했고 어, 모든 프로그램의 진행은 클로즈닛 클럽의 다화 선생님이 진행해 주셨습니다. 숙소는 파주에 있는 바늘 이야기 옆 바람뜰 스테이였어요. 준비물은 많지 않고요. 각자의 뜨개거리와 첫날 저녁 함께 나누어 먹을 채식 식사 일 인분, 편안한 옷차림, 개인 세면도구 및 수건 정도였습니다. 제가 원래 뜨개 캠프에 가려고 봄가방을 뜨고 있었잖아요. 근데 그 전날까지도 완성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밤 열두 시 넘어서까지 마무리를 완전히 짓고 가게 되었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자스민 스티치 가방입니다. 아니나 다를까 다들 작품을 하나씩은 가져오셨더라고요. 저 안 만들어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준비물에 첫날 저녁 함께 나누어 먹을 채식 식사 일 인분이 있었잖아요. 저는 그래서 고구마 튀김이랑 그리고 유부초밥을 만들어 갔어요. 왠지 저녁에 맥주 한잔 할 것만 같은 느낌? 바램으로 만들었어요. 숙소 입실이 세 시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혼자 운동도 하고 도시락 만들 시간은 충분했던 것 같아요. 얼마나 신났는지 콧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유부초밥을 쌌더라고요. 이제 준비를 마쳤으니 떠나봅니다. 이날의 오오티디 야무지게 가방도 들고 가줄게요. 저는 서둘러서 나오다 보니까 한 시간이나 일찍 와서 파주 바늘 이야기부터 구경했어요. 연희점을 가기 전보다 저는 파주를 많이 다녔거든요. 근데 리뉴얼 되고는 처음 왔는데 연희점이랑 느낌이 비슷하면서도 공간이 좀 더 넓어서 그런지, 어, 훨씬 고급스럽고 예뻤습니다. 바늘 이야기는 오프라인에서 구입을 하면 십 퍼센트가 할인이 돼요. 근데 캠프를 신청한 사람들에 한해서, 어, 오 퍼센트를 더 할인을 해주더라고요. 이것도 굉장히 큰 혜택이었습니다. 이날 혼자 좀 신기했던 게요. 바늘 이야기가 김대리님으로 많이 유명해지긴 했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운영이 됐던 게 손영애 대표님이 시작했을 때부터잖아요. 근데 미팅이 있으셨는지 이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 연예인 보는 기분으로 설렜습니다. 살 것들을 미리 스캔했으니 이제 바람뜰 스테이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일 층부터 숙소가 있고요. 여기는 아침에 저희가 요가했던 공간이에요.
이 층과 삼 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창도 굉장히 크고 밖에 푸릇푸릇한 거 보니까 저절로 힐링이 되더라고요. 이날 다화 선생님께서 꽃도 많이 준비해 주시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주셨던 게 느껴졌습니다. 창밖 풍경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주방도 꽤나 넓어서 여러 명이 사용하기에 좋더라고요. 화장실 공간도 넓어서 좋았어요. 저는 일 인 숙소로 방이 창문이 없었지만 잠은 잘 왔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쿠폰이 자리에 앉으면 앞에 하나씩 있었어요. 다들 뜨개 캠프 가서 뭐해? 뜨개만 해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근데 저희 일정 보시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진짜 뜨개만 해요. 그 와중에 각자의 자기 소개도 있고 수다도 떨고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나눴던 것 같아요. 도착하고 각자 뜨개질을 하다가 모두 모여 포틀럭 식사를 했습니다. 너무 맛있는 걸 많이 싸오셨더라고요. 행복했어요.
가지고 강릉해변에 갈 예정입니다.
아, 너무 잘 어울린다.
그리고 이 안에 오렌지랑 맥주를 넣고.
와, 너무 좋아.
마치 오늘, 오늘 첫 게시한.
대박. 아, 아, 귀여워, 귀여워. 걸쳐놔도 귀엽겠다. 너무 잘 어울려.
제가 기대했던 맥주 타임도 있었습니다. 손이 아주 까매지도록 뜨개질을 했어요. 예쁜 사진도 한가득 남겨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. 저희 이날 새벽 두 시 반까지 수다 떨고 뜨개질했어요. 저 너무 행복해 보이죠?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날이 밝았습니다. 다 같이 다화 선생님의 진행으로 요가를 배웠어요.
운동을
좋아하는 저에게는 이 시간도 너무나 힐링 포인트였습니다. 뜨개질로 굳어진 몸이 완전히 다 풀어지는 느낌이었어요.
좋아요, 좋아요. 드시면 됩니다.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갈 때는
구운 채소며 맛있는 카레며 아침부터 다화쌤이 혼자 다 준비해 주셨더라고요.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 저희 모두 다 아침 안 먹는 사람들이었는데 아주 깔끔히 비워냈습니다.
괜찮죠? 응.
잽인데.
진짜 느낌이 굉장히 됐어.
어제는 어제는 뜨개질
와, 빨라. 속도가 엄청 올라갔어.
아, 이러다 저희 다 만들어주시는 거 아니에요?
처음에 이거 하자마자 아홉 개 만들어야 돼!
오, 조심, 조심, 조심.
막 이러면서 하셨어요.
오, 됐어, 됐어.
와, 잘한다.
오, 엄청 빨라.
우와.
<laughs> 손이 빨라져.
힘이 장난 아니시라니까요.
저희 한거 영상 혹시 저희
<laughs>
어, 맞아.
감사합니다.
깔끔하게.
우와.
진짜 할 수 있어요.
우왕.
니팅링이 블랙이기도 했고 만들어주신 장미님의 이름을 따서 저희 모임의 이름은 블랙로즈가 됐습니다. 마지막까지 아낌없이 주신 다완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우리 블랙로즈 모임이 계속 쭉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. 캠프 끝나고 다음날이 생일이라 어머님이 보내주신 생일상과 남편이 불러주는 생일 축하 노래로 너무 행복한 한 주를 마무리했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따중이 생일 축하합니다.
바늘이야기에서 사온 실들로 다음에는 뜨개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다음에 만나요.